대박! 깔끔한 초콜릿 진열장 쇼케이스. 디저트 카페에 시공된 초콜릿 냉장 진열장 쇼케이스입니다. 매장의 주문에 따라 100% 커스텀 메이드된 맞춤 제작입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돋보이는 초콜릿 전용 진열장이지요. 단유리 접합으로 테두리 없는 진열장이에요. 진열장의 바닥은 백색 유리로 선택 적용 마감되었고요. 후면 도어에는 실버 반사 필름으로 선택 적용되었습니다. 쇼케이스의 조명은 백색 LED로 색상을 잘 살려준답니다. 매장 테이블에 정확하게 맞추어서 빈틈없이 세팅된 모양, 원하는 크기로 가로와 폭, 높이를 10mm 단위까지 적용 가능. 정성스럽게 만든 초콜릿을 아무렇게나 진열한다면 no no, 손님들의 반응도 차가울 수밖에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BKC 맞춤 제작 쇼케이스로 초콜릿을 더욱 돋보이게 진열해보세요. 퍼펙트! 쇼케이스 후면은 하부에 히든 보관함이 한 단 더 있어요. 상부 진열 제품이 판매되면 바로바로 편리하게 리필할 수 있지요. 보관함도 상부 진열장과 동일한 냉장 온도를 유지하고 있답니다. 초콜릿 쇼케이스가 다른 디저트 쇼케이스와 다른 점을 아시나요? 습도에 민감해서 제상시에 습도가 올라가지 않게 해주는 게 초콜릿 전용 진열장의 매우 중요한 메커니즘이랍니다. 그래야 초콜릿의 상태를 잘 보존하며 진열할 수 있답니다. 초콜릿 매장에는 BKC 맞춤 제작 초콜릿 쇼케이스를 추천합니다. 대한민국 1등 맞춤 제작 쇼케이스 전문업체 BKC.